어렸을 때 이제 할머니가 해녀셔가지고 자주 바다에 같이 놀러 가고 했었는데,
어릴 때 막 냇가도 많이 가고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잡아온 송사리나 새우는 이제 키우기가 막 어렵고 이런 게 아니니까 열대어 같은 거 계속 키우다가
제 집에 어, 작은 수조가 있었고 금붕어를 많이 키웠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 물고기 밥을 주면서 애가 이렇게, 어, 이렇게 꼬리 치면서 다니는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보고,
그 심해 잠수정 연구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수심 어, 천 미터 넘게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바닷속에 해산, 바닷속에도 산이 있거든요. 그 산에 살고 있는 그 산호, 산호초의 생식생물학을 연구하고자 그 연구를 수행했을 때 그 천 미터가 넘는 깊은 바다에 펼쳐진 그 장관이라는 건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의과대학에서 내분비학과가 있듯이 어, 물고기의 어, 내분비, 즉 호르몬을 연구하는 음, 실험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양생물을 대상으로 번식, 생태, 그리고 자원에 관한 종합적인 연구를 하고 있는 실험실입니다.
어, 박사급들 대부분이 지금 취업한 곳은 해양생물자원관, 국립수산과학원, 어, 이런 그 국가 공립 연구기관에 지금 취직을 해서 열심히, 어, 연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실험실은 이제 부유생물학 실험실인데, 부유생물은 해양 생태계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그룹이고, 또 뭐 산업적으로는 어떤 거냐면 새우젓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바이오에너지라든가 그런 거에 원료로 쓰여질 수도 있고,
실제로 승선 실습을 나가서 아, 생태계에서 이렇게 해양 생물들이 구성이 돼 있고 그거를 직접 눈으로 보니까 되게 흥미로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관상생물학이라고 수업이 있는데 거기서 했던 이제 조별 과제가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물고기를 잡아서 직접 키우는 건데.
매 시간 이제 해부를 하고.
벌써 이제 우리가 식탁에서 접할 수 있는 물고기라든가 새우, 게, 뭐 이런 것들도 다 수산에서 얻어지는 것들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수산은 결국 뭐냐면 우리 생활의 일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수산은 이제 여기서 수산 생물에 관련해서 좀 특성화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우리가 아직 잘 모르는 바다에 살고 있는 생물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 해서
부경대학교 수산과학대학은 수산 분야에서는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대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강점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어, 우리나라 물고기를 책임진다, 책임지고 싶다고 하는, 음, 학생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어, 부경대학교 자원생물학과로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항상 너가 현재에 너한테 주어진 일에 충실하게 해라. 그리고 최선을 다해라.
딸과 아들한테도 얘기를 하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된다, 이런 거죠. 분야를 찾아서 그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성공된 삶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생물학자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생물학자입니다.
웰컴. 오케이. 생물학자입니다? 이 사투리가 없는데?
첫 번째, 네. <laughs> 돈을 잘 버는 게 저의 꿈인 것 같아요.
어, 그래. 이거 네가 마시라, 자. 어.
교수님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요?
저는 이겁니다.
<laughs>